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사는 동안은 고난도 있고 행복도 있고 슬픔도 있고 아픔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이 지나가면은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영광이 있습니다. 그거를 바라보고 우리는 참고 인내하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받는 고난이 매우 힘들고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내세에 있어서 받을 영광은 그 모든 고난을 기억조차 나지 않게 할 정도로 놀랍고 위대한 것입니다. 계시록 21장 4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이 로마서 8장 18절의 말씀은 바울이 쓴 겁니다. 바울은 현재의 고난은 미래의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합니다. 현재에 오는 피조물로부터 오는 상대적이고 일시적인 것이나 미래의 영광은 창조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절대적이고 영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의 고난은 단순히 육체의 죽음으로써 끝날 수 있지만 미래의 영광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여 영원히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면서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0절에서 44절까지의 기록된 말씀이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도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해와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아멘.
신령한 몸은 부활의 몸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이 영광을 생각한다면 지상에서 당하게 되는 그 어떤 시험과 불같은 환난도 기꺼이 감당해낼 수 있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모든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미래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속 역사가 성도의 구속에 제한되지 않고 우주적 구속으로 확장되어 이루어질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구속 역사는 성도들의 영혼과 육신을 변화시키고 우주를 변화시킴으로써 이루어지는 신천신지에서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계시록 21장 1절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아멘.
성도들이 품어야 할 천국의 소망은 신천 신지의 기업을 누릴 상속자로서 복음을 위하여 모든 환난과 시험을 견뎌내는 성숙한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구원의 과정에 있어서도 일반적인 경우처럼 과거, 현재, 미래의 단계가 있습니다. 한 번 믿음으로 영원히 의로 인정된 것은 과거에 이미 받은 구원입니다. 그리고 육의 소욕을 억제하면서 성령을 따라가는 성결의 생활은 현재 받고 있는 구원입니다. 성도들에게 남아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 영광스럽게 될 미래의 구원입니다.
아멘.
바울이 본문에서 말한 현재는 영광을 기다리는 성도들을 말합니다. 각자의 종말론적 시간이지 실제의 시점을 말하고 있지는 않아요. 성도 각자는 영광스럽게 될 미래의 구원을 바라보며 현재를 소망 중에 참고 인내하여야 합니다.
네.
현재의 고난과 미래에 받을 영광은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네.
지금의 받는 고난이 싫다고 그래도 소용없고 미래에 받을 영광을 생각하면은 지금 현재에 받는 고난을 감사해야 됩니다. 고난은 내가 잘못해서 받을 경우도 있고 하나님이 나를 성장하기 위해서 주는 고난도 있습니다.
네.
때로 사단이 우리를 유혹해서 받는 고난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요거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사단이 주는 응답도 응답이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어리석은 죄를 범하는 자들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저는 한올산에를 다녔어요. 기도원을. 제가 한올산 기도원을 다닐 때는 이천성 목사님이 살아 계실 때예요. 근데 그 목사님은 어떤 분이냐 하면은 첫 번째는 방언 받은 사람을 테스트를 해줘요. 처음 받은 사람을. 그리고 그 이튿날은 방언을 받은 사람을 이제 모여서 방언으로만 찬양을 하라고 그래요. 근데 그 목사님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확인을 해줘요. 근데 왜 방언 아닌 가짜가 그렇게 있어요? 그 목사님이 딱 손 얹어서 방언하라고 그래. 그러면은 가짜는 딱 따귀를 때리고 돌려보내. 그리고 진짜 받은 사람이 와서 방언을 하면은 딱 확인을 해서 맞죠, 잘했다고 이제 등을 이렇게 두드려주고 보내고 이러는데 그 많은 사람을 딱 확인을 하더라고요. 이천성 목사님이. 내가 직접 보지는 않았는데 그러니까 들리는 소리가 그렇게 많은 사람을 서서 계속 사역을 하니까 여기 다리 여기 상이용사 여기 없어서 그 밑에는 그 뭐고 뭐라 그래요? 의족을 했는데 그렇게 사역을 하고 가서 이제 이게 의족을 빼면은 피난대요. 피. 그렇게 힘들고 어려워도 한 영혼을 이렇게 귀히 여겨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나는 놀랬어요. 무슨 뭐 잘못 받은 것도 진짜인 줄 알고 와서 테스트 받는데 그 이천수 목사님이 그거 안 해주면은 자기는 가짜 받았는데도 진짜라 그러고 사용할 거 아니에요. 저는 <laughs> 우리 담임 목사님이 계셨기 때문에 가짜인지 진짜인지를 금방 구분을 해줬지요. 그래서 나는 그 과정은 안 거쳤어요. 방언 하나 받았는데 나는 어디를 가요? 방언으로 찬양하는 데를 그 다음날 들어갔는데 그 이천수 목사님이 뭐라고 그래요? 우리말로 하면, 제가 하는 게 이천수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죽여버린대. 방언으로만 하래, 찬양을. 다른 찬양도 아니야. 이 기쁜 소식을.
해봐요.
금방은 안 돼요, 나도. <laughs> 그래가지고 나 하나 받았는데 우리 사모님한테, 사모님 나 어떻게 저기 여기 갈 수는 없고 여기는 가야 되는데 하나밖에 안 받았는데 어떻게 방언으로 찬양을 해요? 이랬더니 우리 사모님이 가면 된대. 그래서 갔거든요. 근데 그 열기가 아주 대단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니까 되더라고요.
네.
나 받은 방언 하나 가지고 이 기쁜 소식 찬양을요 끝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그 목사님은 야, 참 귀한 사역을 하신다. 대신 막 거칠게 욕도 하셨잖아요. 그 목사님이 욕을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거룩하게 하니까 내가 하늘사람보다 통제가 안 되더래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거울 보고 연습도 하셨대요. 그렇게 하시려고. 바울이 본문에서 말한 현재의 고난은 영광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각자의 영광스럽게 될 미래의 구원을 바라보며 현재의 소망 중에 참고 인내해야 한다고 합니다. 현재의 고난과 미래의 영광은 속히 비교할 수 없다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현재보다 미래를 중하게 여기기는 쉽지 않지만 장차의 영광을 생각할 때 현세의 역경과 어두움은 잠시 잠깐뿐임을 알게 합니다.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철저한 숙고에 근거한 판단을 의미하는데, 우리는 미래 지향적인 통찰력과 인식을 가지고 현재의 고난을 소망 중에 참고 장차의 영광을 기쁨 중에 맞이해야 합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현재의 고난은 미래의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거듭거듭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피조물로부터 오는 상대적이고 일시적인 것이나 미래의 영광은 창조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절대적이고 영원한 것입니다. 현재의 고난은 단순히 육체의 죽음으로서 끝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미래의 영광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여 영원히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면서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우리들은 이 영광을 생각하면서 어떠한 어려움이라도 감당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나 된 것은 내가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을 합니다. 누구든지 다 마찬가지지요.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로 된 거지, 구원받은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주의 종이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아멘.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날 때는 고대하고 있습니다. 나타날 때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난다는 것은 곧 성도들이 부활할 때 변화하여 예수님과 같은 영광을 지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빌립보서 3장 21절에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로마서 2장 6절로 7절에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구원의 과정에 있어서도 일반적인 경우처럼 과거, 현재, 미래의 단계가 있습니다. 한번 믿음으로 영원히 의로 인정된 것은 과거에 이미 받은 구원이고, 우리는 육의 소욕을 억제하면서 성령을 따라가는 성결의 생활은 현재 받고 있는 구원입니다. 이제 우리들에게 남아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 영광스럽게 될 미래의 구원입니다. 바울이 본문에서 말한 현재는 영광을 기다리는 우리 각자의 종말론적 시간이지 실제의 시점을 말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영화스럽게 될 미래의 구원을 바라보며 현재를 소망 중에 잘 참고 인내하여야 합니다. 현재의 고난과 미래에 받을 영광은 쉽지 않지만 장차의 영광을 생각할 때 현세의 역경과 어두움은 잠시 잠깐일 뿐임을 알게 합니다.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철저한 생각에서 근거한 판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미래 지향적인 통찰력과 인식을 가지고 현재의 고난을 소망 중에 참고 장차의 영광을 기쁨 중에 맞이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받는 고난이 매우 힘들고 어려운 사실이지만 내세에 있어서 받을 영광은 그 모든 고난을 기억조차 나지 않게 할 정도로 놀랍고 위대한 것입니다. 이사야 65장 16절로 17절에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앞에서 숨겨졌음이니라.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바울은 현재의 고난은 미래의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고 거듭거듭 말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현재의 고난은 피조물로부터 오는 상대적이고 일시적인 것이나 미래의 영광은 창조주께서 베풀어 주시는 절대적이고 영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38절로 39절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단순히 육체의 죽음으로써 끝날 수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28절에 몸은 죽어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자를 두려워하라. 미래의 영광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여 영원히 죽음을 당하지 아니하면서 행복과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0절로 44절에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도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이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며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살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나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우리가 예수님처럼 신령한 몸이 될 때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 영광을 생각하면서 어떠한 어려움이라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넉넉히 이겨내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이므로 그가 먼저 가신 길을 따라가야 하는데 그의 영광에 동참하기 위해 먼저 그의 고난에 동참해야 합니다.
아멘.
오늘날 그리스도께 나온 많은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받으시는 영광에는 참여하기를 간절히 원하면서도 그와 함께 받아야 할 고난은 회피하려고 합니다.
네.
혹시 나 자신이 그런 사람은 아닌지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우리 위해 자기 생명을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감사하지 않고 자기의 이익만을 채우려는 어리석은 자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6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기뻐하노니. 아멘.
아멘.
말씀이 끝났습니다.
할렐루야.
짧아서 좋지요. 제일 좋아하셔.